아, 효종병입니다. 오, 그래. 소인은 그럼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. 여긴 남문, 여기는 서문. 어느 문으로 왔는지 기억이 나질 않아. 전승문, 병자호란 당시 조선군이 이 문을 나서 청군을 기습했으나 패배함. 1779년 정조 때 재건함. 패전을 잊지 말자 하여 싸움에 패하지 않고 모두 승리하자 하여 지은 문이라. 나도 실패한 시간여행자지만 다시 도전해야겠구만. 근데 벼락이 칠 때 왔으니 벼락이 치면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? 비야 와라, 천둥아 쳐라, 벼락아 내려라. 근데 너무 진짜 오지 마라. 맞을까봐 무섭다. 오, 지금이다. 전승문이시여, 제발 저 좀 다시 데려가 주소서. 아, 여기 설마 진짜 과거로 돌아온 것인가? 어? 뭐라 저분 옷은 그냥 양반인데 분위기가 딱 전하 아닌가? 아이고, 전하, 전하 맞으시죠? 소인 광주 출신 이서방이라 하옵니다. 그대 처음 보는 낯이로군. 이 성이 포위된 지금 감히 내 앞에 홀연히 나타나다니 대체 누구냐? 아, 역시 전하셨군요. 제가 좀 기이한 방식으로 왔사옵니다. 벼락을 맞고 왔사옵니다. 벼락을 맞고 하늘의 기운을 받고 왔다 이 말인가? 예, 정확하십니다. 역시 왕이시라 이해력도 남다르십니다. 전하, 제가 본 미래엔 이 산성이 그대로 보존돼 있사옵니다. 백성들은 그 성위를 걷고 웃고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사옵니다. 핸드폰? 사진이 무엇인가? 아무튼 전하, 이 나라 무너지지 않사옵니다. 전하와 백성이 버틴 이 시간, 역사로 남아 후세가 기억하옵니다. 이토록 험한 날에도 백성은 희망을 이야기하는구나. 그것이 진정한 나라의 힘이겠지. 이서방, 당신이 본 미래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들려주지 않겠소? 예, 명 받들겠사옵니다.
과거와 현재를 잇는 길, 남한산성. 이곳은 끝까지 나라를 지키려 했던 의지의 흔적이자 무릎 꿇은 역사마저 품은 시간의 기록이다.